능률 김성곤 영어 칠 과 본문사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갑시다. Hanji, Korea's Paper, 한지, 한국의 종이. Lately, 최근에 designers, 디자이너들이 have been using, 사용해오고 있답니다. 현재 완료 진행이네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사용해오고 있는데 한지를 사용하고 있대요. 뒤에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자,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To make clothes, 옷을 만들고 socks, 양말을 만들고 and ties, 넥타이를 만들기 위해서 한지를 사용해오고 있대요. The fabric, 옷감이죠. 뒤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문장이 꾸며주고 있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These designers are using, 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하고 있는 옷감은 is a blend, 혼합물이래요. of 한지 yarn이니까요. 한지로 만든 실이네요. 근데 뭐를 섞었냐면요. With cotton and silk니까 어 이제 면이랑 cotton이 이제 솜, 목화, 면 이렇게 얘기하죠. 면이랑 실크를 혼합한 한지실을 가지고 오, 어, 옷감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는 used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리고 been도 빠지면 안 됩니다. have using이 아니라 have been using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얘는 to부정사 밑줄 쳐도 괜찮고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됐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될 거고요. 자, 이 부분도 using이죠. used가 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 조심하세요. is 있죠? are가 되면은 안 돼요. is는 the fabric이 단수 주어기 때문에 단수 동사인 삼 인칭 단수인 is가 들어간 게 맞아요. 밑에도 볼게요. This blend, 이 혼합물은 is almost weightless, 거의 무게가 없고요. is랑 병렬이죠. keeps, 유지시켜준대요. Its shape, 그 형태를 better, 더 잘 유지시켜준대요. Than other materials, 그러니까 다른 물질, 다른 재료들보다도 모양을 더 잘 유지한대요. 이 keeps는 keep이 되면은 안 되겠죠. is랑 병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other는 복수니까 another 하면 안 되겠네요. 얘는 단수예요. 그 다음에 is also, 그것은 또한 washable, 세탁이 가능하고요. eco-friendly, 친환경적이래요. 친환경적이랍니다. 그래서 washably 하면 안 될 거고요. 그렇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요 문장은 정말 중요하네요. 항상 얘기하지만 도치는 선생님들께서 엄청 좋아하세요. 부정어 not을 먼저 걸었습니다. 의문문이라고 생각하면 된댔어요. 원래 문장은 이런 거예요. 한지 is not only clothing practical 해야 되는데 여기 뒤에 있던 놈을 앞으로 빼가서 not을 강조시킨 거예요. 그래서 not only but also는 상관접속사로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죠. 여기 지금 위치가 뒤집혀 있죠. 그래서 한지는 is clothing practical 하니까 옷으로 봤을 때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그쵸? 한지로 만든 옷은 한지 clothing이네. 여기, 여기 다시 볼게요. 그래서 어쨌든 한지 clothing이 주어니까 한지는 is practical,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but also죠. It's making, 그것은 만든대요. 요걸 그냥 동사로 볼게요. 다시 다시. 그래서 한지 clothing이 is practical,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한지는, 그쵸? 한지 옷감은, 한지 옷은 is making, 만든대요. waves니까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는 건 이제 유행을 시키고 있는 거죠. At domestic and international. domestic이 가정의라는 뜻도 있지만 국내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 국내가 낫겠죠. 그래야 여기 international, 국제. 그러니까 국내와 국제 패션 shows, 패션쇼에서 유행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일단은 오답이 한지 어법으로 is가 돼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is 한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오케이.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당연히 서술형 대비가 그러니까 돼 있는 거죠. 얘 때문에 돼 있는 거예요. 얘 때문에. 그리고 it seems 가주어 진주어죠. 뭐뭐처럼 보인다. that 이하가 진주어고요. 자, 뭐처럼 보이냐면요. 한지 clothing, 한지 옷이 is here, 여기 있는 것인데 to stay, 머물기 위해 여기 있다는 건 계속 지속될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계속 지속, 지속될 것 같다. 그리고 이 seems 구문을, 이 seems 구문을 seems to 부정사로도 항상 바꾸라고들 많이 얘기를 해요. 여기 적혀 있죠. 바꾸는 방법은 가주어 it에 that 안에 있는 주어를 넣는 거예요. 그럼 접속사 that은 못 쓰고 이 be동사를 to부정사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지 clothing이 나오고 seems to be here to stay가 된 거죠. 여기 계속 머물 것 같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바꾸는 방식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that은 혹시라도 what이 되면은 안 됩니다.
One of Hanji's newest uses. 한지의 새로운, 가장 새로운 사용법 중에 하나는 is a treat, 방법이래요. 그렇죠? 방법. For, 근데 여기서는 treat이 대접하다라는 뜻이라서 즐거움이라고 의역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for the ears, 귀에 즐거움을 주는 것이 한지의 새로운 사용법이래요. 그럼 빈칸 추론이 왜 여기가 되느냐? 귀에 어떻게 즐거운지 예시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걸 가지고 유추를 해서 빈칸을 맞출 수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One of 복수명사는 항상 복수가 나와야 되니까 use가 되면 안 될 거고요. 그리고 one of 복수명사는 동사는 항상 one인 단수의 다수 일치를 시켜야 되니까 얘가 are가 되면은 안 되고요. Customers, 손님들은요, can now buy, 이제 살 수 있대요. Speakers, 스피커를 살 수 있는데 뒤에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미고 있죠. 그 스피커란 that use, 사용하는 스피커요. Vibration plate니까요. 진동판을 사용을 하고 and 그리고 outside panels니까 외부 패널들을, 외부 기판들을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피피의 과거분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 외부 기판들이란 made of 한지니까 한지로 만들어진 진동판과 외판을 사용하는 스피커를 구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얘는 주격관계대명사였기 때문에 where이라든지 what이 되면은 안 될 거고요. that이나 which로만 써야 돼요. that이나 which. 그리고 얘 조심하세요. made는 과거분사 피피입니다. 얘가 to make가 되거나 making이 되면은 안 되겠죠. 다른 형태는 안 됩니다. 내려가 볼게요. Compared, 이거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아예 이 표현을 외워주시는 게 좋고요. 비교하면, 비교해보면 이렇게 하면 돼요. Compared to regular speakers니까요. 일반적인 스피커랑 비교해봤을 때 the sound, 뒤에서 주격관계대명사 꾸미고 있네요. 여기까지요. That comes from Hanji speakers. 한지 스피커로부터 흘러나오는 소리는 is stronger and sharper 하니까 더 소리가 크고 날카롭대요. Compared가 comparing 하면 일단 안 되고요. 전치사 to를 받아준다는 거 compared to를 아예 외워주시고요. 사운드 같은 소리도 여기 where 하면 안 되고요. 얘는 what도 안 되고요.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선행사와의 수일치 항상 신경 써주세요. comes가 come이 되면은 안 돼요. 주격관계대명사는 선행사와의 수일치요. 얘 어법으로 조심하세요. 바로 앞에 speakers 하면 복수 같죠? 얘가 주어가 아니라 the sound 단수가 주어입니다. 이 is가 그래서 혹시 are가 되면 오답이에요.
밑에 내려가 볼게요. The paper's thickness and ability to absorb sound. 종이의 두께와 능력인데 그래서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꾸미고 있죠. Absorb sound니까 소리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요 두 가지 요소가 두께와 흡수, 흡수력이 help 도와준대요. The speakers. 스피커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하도록. Help은 준사역 동사니까 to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죠. 뭐를 하도록 돕냐면요. Pick up the smallest vibrations니까 가장 작은 진동까지도 포착, 포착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이 help은 helps가 되면 안 돼요. 또 sound라는 단수가 주어가 아니라 thickness랑 ability 두 개가 복수로 주어예요. 그리고 help은 준사역 동사라고 했으니 얘는 to pick up은 되지만 ing는 쓰지 않습니다. picking은 쓰지 않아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부사항들은 다 기억해야 됩니다. 한지 스피커가 뭐가 좋고 아까 한지 옷이 뭐가 좋은지 다 설명되어 있었고 여기 오른쪽에 다 설명되어 있어요. 한글 읽을 줄 아시면 당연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한글 못 읽으면 뭐 방법 없지만 밑에 어휘들도 잘 봐야 될 거고요. In addition, 이런 연결사는 문장 삽입이 가능하겠죠. 그렇죠? 연결사도 가능하고요. 게다가 the fact, 사실 요소, 추상명사니 동격 that으로 완벽한 문장으로 어떤 사실인지 부가 설명하고 있죠. The sound, 소리가 will not change, 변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이에요. Over time, 시간이 흘러가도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인데 뭐 때문에 안 변한대요? Because of the strength of 한지. 한지의 튼튼함, 한지가 엄청 질기고 튼튼해요. 그래서 그 사실 때문에 소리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는 요소가 이제 진짜 동사 나오죠. The fact makes, 그 요소가 만든대요. These speakers, 이 스피커들을 목적격 보어로요. A great purchase니까 엄청난 구매력으로, 즉 구매하게끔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서술형 대비로도 괜찮죠. 그렇죠? 여기까지 외우시면 됐던 거예요. 서술형 대비는. 이 동격 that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which가 되면 안 되고요. 동격 that은 that으로만 씁니다. 뒷문장 완벽해야 돼요. Because of에 of 빠지면 안 돼요. 전치사 뒤에 명사입니다. 얘도 수일치 그냥 주의해 주시고요. 사실 앞에 복수명사가 나와야 더 좋은 거지만 make가 되면 안 되고요. 그 다음 또 이어서 볼게요. Serious music lovers, 아주 진지한 음악 애호가들은 will really be able to appreciate, 감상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The great sound quality가 엄청난 소리의 품질로, 즉 좋은 소리로 감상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Of these speakers니까 이 스피커 덕분이에요. 그렇죠? 스피커로 엄청난 소리로 음질, 음질로 들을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요즘도 그냥 봐주시면 될 거고요. 밑에 질문 오 번이랑 육 번은 그냥 읽어볼게요. 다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What are the strengths? 장점이 뭔가요? Of hanji yarn, 한지실이에요. Blended with cotton or silk니까요. 면이나 실크로 혼합되어진, 합성이 되어진 한지실의 장점은 밑에 this blend, 이 혼합물은 is almost weightless, 가볍고요. And keeps 유지시켜줘. Its shape, 그 형태를 better, 더, 더 잘 잡아줘요. Than other materials, 다른 물질들보다요. 그 다음에 it is also washable and eco-friendly니까 세탁이 가능하고 이제 친환경적이죠. How are Hanji speakers? 어떻게 한지 스피커가 different 다른가요? From regular speakers니까 일반적인 스피커들이랑요. 자, how 그래서 how are Hanji speakers? 한지 스피커가 different 어떻게 다른가요? From regular speakers니까 일반적인 스피커랑. Compared to regular speakers, 일반적인 스피커랑 비교해봤을 때 the sound that comes from Hanji speakers, 한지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는 is stronger and sharper니까 더 튼튼하고 아주 날카로웠죠. 내려가 볼게요. 본문 오로 가겠습니다. And now, 그리고 이제 in one of most, uh, one of its most innovative uses yet. 여기까지 그냥 전명구고요. 여지껏, 예, 여지껏 가장 혁신적인 사용처들 중에 한 가지 안에서는, 즉 한지라는 그 재료를 가지고 가장 혁신적으로 사용한 거는 한지가 may soon 아마도 be 될 건데 traveling 여행을 하게 될 거예요. into outer space니까 우주까지 가게 될 거예요. 우주에서도 사용이 된다라네요. 뭐로 사용되는지 봐야 되겠죠. Korea and the U S, 한국과 미국은 are planning 계획 중이래요. 뭘 계획하냐면요. To use 사용할 계획을 하고 있대요. 한지를요. On robot and spacecraft니까 로봇들이랑 우주선에다 사용할 거래요. Through joint project니까요. 합작 프로젝트를 통해서요. 미국과 한국의 합작 프로젝트인데 뒤에서 과거분사가 꾸미고 있죠. Supported by NASA, 나사에 의해서 지원을 받는 합작 프로젝트를 통해서 로봇과 우주선에다가 한지를 사용할 계획이래요. Plan은 to부정사만 잡죠. Using 쓰지 않을 거고요. ing요. 그렇죠? Supported, supported는 supporting이나 to부정사도 안 되겠죠. to부정사 ing 다 안 됩니다. 서술형 대비는 이거를 왜 지금 보라고 하냐면 사실 얘 때문에 그래요. 얘. 얘다, 얘, 얘 부분, 이 부분이고 뒤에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한번 봐주시고요. 서술형으로 마냥 좋지는 않습니다. 밑에 볼게요. The paper. 그리고 아, 이거 설명 안 하긴 했는데 밑에 다 나와 있긴 했는데 원어 복수명사랬어요, 항상. 얘 아까도 얘기했죠. use가 되면 안 된다고요. 그렇죠? So the paper, 종이는 has 가지고 있대요. Special properties니까 특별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대요. 특성. 그게 어떤 특성이냐면요. 뒤에서 주격관계대명사가 꾸미고 있죠. That will help, 도와줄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대요. To protect, 보호해주는. To는 준사역동사라 to 써도 된, 아, help은 준사역동사라 to 써도 된댔죠. 생략해도 되고요.
뭐를 보호하느냐 봤더니 spacecraft, 우주선을 보호한대요. From the harmful rays of the sun이니까 해로운 태양 광선으로부터 우주선을 보호할 수 있는 특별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대요. 종이가요. 여기서는 뭐 얘가 what이 되거나 where이 되면 안 되겠죠. Which는 가능합니다. 주격관계대명사고요. 그죠? 내려가 볼게요. Scientists, 과학자들은요, hope, 희망한대요. 미래일이니까 to부정사 목적으로 잡죠. To use 한지, 한지를 사용하기를 희망한대요. In the future, 미래에요. For space probes니까 우주 탐사 기계를 위해서요. probe는 탐사선, 탐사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since, because를 썼겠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it is less expensive, 덜 비싸고, 즉 저렴하고 lighter, 더 가볍기 때문에 그렇대요. Than the currently used materials니까 최근에 사용되어지는 물질보다 더 가볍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기서는 using이 되면 안 될 거고요. less가 당연히 어휘상으로 more 하면은 말도 안 되고요. 그 다음 이게 heavier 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더 무거운 거 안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used도 using 하면 안 됩니다. 사용되어진 거지 사용하고 있는 물질은 말이 안 되죠. 그렇죠? 밑에 볼게요. As you can see, 당신이 볼 수 있는 것처럼, 처럼으로 할게요. 당신이 보는 것처럼 people keep, 사람들은 유지한대요. keep은 ing만 취하죠. transforming, 계속 바꾸고 있대요. 한지를요. For countless uses니까 무수한 사용들을 위해서 변형을 시키고 가공을 시키고 있대요. To 부정사 안 되겠네요. To transform 아니고요. Its ability, 한지의 능력인데요. 그래서 to 부정사가 형용사적용법으로 꾸미고 있네요. To adapt, 적응하는 능력이죠. 그렇죠? 어디에요? 전치사니까 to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 그러니까 모든 세대요. 그렇죠? 모든 세대의 필요성에 적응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즉 다양하게 사용되어지는 한지의 능력은 has led, 이끌어가고 있대요. 어디로요? To the revival니까 부활이죠. Of this traditional paper니까 이 전통 종이의 부활로 이끌고 있대요. 얘는 뭐 to부정사 형용사 용법이니까 틀린 거 아니니까 잘 봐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어려운 거 없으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long as는 부사절의 접속사죠. 뭐뭐하는 한이라고 해가지고요. 그래서 as long as는 같은 표현이에요. Hanji continues, 한지가 계속하는 한요. continue는 ing도 되고 to부정사도 되죠. To be treasured니까 소중하게 여겨지는 한. 이제 주절 나오죠. 여기까지는 부사절이었어요. There may be 아마도 no limit 한계가 없을 거래요. 뭐에 대한 뭐하는 한계요? To 여기 전치사예요. 이거 전치사. to는 뭐에 대한 한계가 없냐면 how it 한지가 will be enjoyed 어떻게 사용되어질지, 그러니까 즐겨질지라는 게 그 소리죠. In the future 미래에 어떻게 사용되어질 것인가에 대한 한계는 없을 거래요. 여기서는 to treasure 하면 안 되죠. 수동태입니다. 능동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여기는 how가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how는 뒷문장 완문, what은 뒷문장 불완문이요. 여기도 will enjoy가 아니라 will be enjoyed 수동태죠. 그렇죠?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접의문이니까 how will it이 아니라 how it will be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리고 continue는 ing도 된댔어요. 이거 being도 됩니다. 그래서 being treasured. 그래서 오케이. 어, 빈칸 추론도 잘 봐주시고요. 한계가 없다. 이 소리고요. Grammar 두 개인데 하나는 지금 일단 one of 복수명사예요. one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 잡아라 이거니까. 그리고 그 뒤에 동사는 항상 단수 취급. one이니까 진짜 주어는 one이니까 단수 취급해라. 이거고요. 여기 밑에 다, 다 있으니까 여러분 보시면 될 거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어법은 동격 that 있었죠. 추상명사, 뭐 사실 요소, the fact 나와 있죠. The idea, 생각 같은 애들은 that을 걸어야 돼요. which가 아니라. 그리고 뒷문장은 완벽해야 된댔습니다. 그거 잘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끝내겠습니다.